신명기 오 장을 읽었습니다. 신명기 오 장, 예, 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하나님이 너희들 이끌어가서 우리하고 언약을 세웠다. 그 언약을 세운 것은 우리 조상들에게 세운 언약하고는 다르고 오늘 너희 살아있는 너희들과 언약을 세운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 이 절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우리 우리와 세우신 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 어떻게 산 위의 불 가운데서 나 너희와 대면해서 직접 말씀하셨지 않냐. 그래서 너희는 그 불 가운데서 말씀하실 때 너희가 두려워해가지고 산이 하나님의 가까이 가지도 못하고 아주 그냥 두려워서 무서워서 어떻게 할지를 모르지 모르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십계명에 대해서 쫙 말씀한 열 가지 계명을 말씀해 주셨고, 어, 그래서 음, 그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줬다. 그래서 열 가지 계명이 쫙 여기 말씀을 하고 있죠. 그리고 자, 이십이 절에 가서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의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어떻게 돌판에 새겨서 내게 주셨다. 그랬어요. 그리고 산에 막 산이 불에 타서 막 난리가 났죠. 캄캄한 가운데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 수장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그냥 두려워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뵙거나 하나님을 어, 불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어, 생존한 사람이 예, 누가 있습니까? 라고 하는 거죠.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실 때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 이, 이렇게 했는데도 자기들이 죽지 않잖아요. 이 사실을 우리가 보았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 하도 지금까지 우리는 살아있지만 그러나 그 불이 우리를 엄습하거나 그 음성을 다시 한번 듣는다. 우리는 다 죽을 겁니다. 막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막 어떻게 할지를 모르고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이 나가서 당신이 가까이 가서 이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가서 얘기를 해, 우리에게 전해 주시면 우리가 어떻게 듣고 행하겠나이다. 그랬죠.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저 모세는 이 말씀을 듣고 산에 올라와서 이제 하나님 말씀을 받아가지고 왔어요. 예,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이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모세는 안, 앞에 나서서 하나님 말씀을 다 들어서 이것을 가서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셨잖아요. 전부 다 가르쳐 주신 것이 이제 어, 그의 이제 어, 레위기, 신명기 모든 그 법전들이 전부 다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얘기를 지금까지 올 사십 년 동안 그걸 가르쳐 줬어요. 어, 하나님 전하신 말씀을 어, 그렇게 훈련을 또 이 사람들은 받았고, 그러면서 여기서 한 말이 이제 뭐예요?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하나님이 언약을 세우시고 그 언약을 세우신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복 주시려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말씀대로 살면 너희가 앞으로 들어가서 살 땅에서 영원토록 아주 길도록 오래 살겠지만 그 말씀을 떠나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다 멸하시겠다라고. 왜? 하나님은 죄가 있는 것을 그대로 방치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가나안 족속들을 왜 하나님이 어린아이 할 것 없이 다 없애라고 그랬어요? 이건 너무 잔인한 것 아닙니까? 도저히 이건 뭐 우리가 지금도 생각해 보면 너무너무 잔인한 일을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시고 하라고 했는데, 이거 하나님 그런 잔인한 하나님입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들을 살려두면 그들의 죄악이 너무 관영하니까 그 땅에 내두면 그 죄가 어, 그 땅을 더럽히고 그 죄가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침투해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 작은 누룩이 온동에 퍼지는 것처럼 누룩 같은 거예요. 이게 하나님 다 멸하시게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죄가 일절 그들에게 들어오지 못하고 오직 사십 년 동안 훈련하고 가르친 이 말씀대로 살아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뜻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과연 그 사람들에게 다 그 사람들 멸하고 그 사람들이 도를 갖다가 그 사람 믿었던 신이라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없애버리고 파괴시키고 그들을 전부 다 멸망시켰나요? 아니잖아요. 남겨뒀다고요. 어, 그러고 나서 그들 두려워요. 그러니까 그 남은 것이 너희들이 가시가 되겠다 그랬거든요. 근데 그것이 바로 누룩 같아. 가시 같아. 그래가지고 그것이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어와요. 자꾸 들어와요. 그러다 보니까 그들은 또 그들이 섬겼던 신들을 섬기고 그들이 믿었던 신들을 섬기고 음란하게 그런 악을 행하게 말하게 되어버렸으니까 하나님 어때요? 가나안 땅을 갖다가 있는 족속들을 다 멸하신 것처럼 이스라엘 똑같은 그 잣대로 멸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얼마나 많은 비참한 고난을 자기들이 행했던 그대로 그들도 역시 당하고 말아요. 아수르한테 당하죠. 바벨론한테 당하죠. 나중에 로마인들에게 당하죠. 나중에 또 히틀러한테 당하죠. 하여튼 십자군 전쟁 때에 당하죠. 엄청나게 많은 그 일을 그대로 당한 거예요. 왜? 그들은 그 죄를 범하고 있으니까. 그대로 행하고 있으니까. 오늘 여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고 따라가면 그럼 내 생명이 길 것이라고 했는데 안 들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망하더라 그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기록하신 것은 그 말씀을 우리가 기록해 주시고 이 말씀을 우리가 읽고 듣고 그리고 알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옛날 이스라엘 사람에게 주신 말씀만이 아니라 오늘 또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똑같은 거예요. 왜? 오늘 또 이렇게 기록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으니까. 전하신 말씀은 그 안에 있는 사람들만 듣는 거지만 기록된 말씀은 오늘 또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을 우리가 오늘 받았기 때문에 오늘 또 우리는 그 말씀대로 준행하며 걸어가게 될 때 우리는 복된 사람이고 우리의 삶이 길게 될 것이지만 그냥 버리고 뭐 세상 신들, 인본주의 신앙, 세속적인 세상 이런 것들에 빠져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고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하겠어요? 다 멸하시죠. 왜 세상을 하나님이 심판하십니까? 요한계시록에 수없이 많은 그 재난과 재앙과 악한 것들이 왜 일어납니까? 그 일어나는 이유는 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죄 때문에. 사람들이 빨리 예수님 재림하시지 왜 않느냐고 그렇게 하면서 악을 보고 탄식을 하고 하는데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 버리고 죄를 범하고 악을 행하면 주님 오늘 또 오셔요. 왜? 다 심판하시려고. 다 심판하시려고. 어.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오직 주의 말씀을 붙들고 살면 우리 하나님께서 자꾸 연장시켜주는 거예요. 왜? 내 생명이 길겠다고 얘기하셨으니까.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사람, 하나님 말씀 앞에서 엎드려서 무너진 성 무너진 를 부여잡고 부르짖는 사람 내가 한 사람만 봐도 너희를 멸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열 사람이 있으니까 멸망을 당했어요. 그 사람들이 있었다면 하나님 그 생명을 길게 만들었을 거예요. 왜? 거기에 악이 있을지라도, 거기에 죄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의인을 바라보고 그 땅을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이었을 것이라 그 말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 수많은 죄악이 얼마나 악한 것들이 이 땅에 만연한지 말라요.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천륜을 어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행하는 인본주의 이 사상, 인본주의 신앙, 세속주의 사상, 세속적인 타락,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물들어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도 그들을 바라볼 때 하나님 얼마나 탄식하시겠어요. 이것을 보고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걸 다 멸하시겠죠. 근데 안 멸하셔요. 오늘 또 우리 하나님, 우리나라의 지도자가 있습니까? 예? 누가 있으면 지휘자가 어디 있습니까? 만약에 적이 쳐들어온다 그러면 누구도 이것을 막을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지휘체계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정말 우리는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안전하게, 우리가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그래도 지켜주시니까. 왜 이렇게 하나님이 지켜주실까? 그래도 이 땅에 기도하는 자가 있거든요. 이 땅에 하나님 앞에 서서 말씀 부여잡고 울며 부르짖고 기도하는 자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래도 막아주시는 거거든요. 주님께서 우리나라를 축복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그래도 기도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주님 앞에 부르짖고 울부짖으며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말씀 부여잡고 안타까워하는 주의 일꾼들과 주의 백성들이 있으니까 그래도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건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우리가 믿고 우리는 더욱 힘써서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순행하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이리 힘쓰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이 나라를 향하여 하나님의 새 역사를 만들어 가실 것이고 이 일들을 통하여 세계의 열방이 놀랄 것이고 이 백성이 깨닫고 하나님 앞에 더 나아서 마지막 복음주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실 거라고 말이에요. 대한민국을 세울 때 온 세계 만민에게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나라를 세우겠다, 세웠다라고 어, 그렇게 상해 임시정부에서 처음으로 대한민국은 국호를 들고 거기에 모였던 사람들이 외친 말씀이 바로 그거거든요. 온 세계 만민에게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는 대한민국을 세웠노라고 얘기했거든요. 그 세운 이 나라를 하나님이 멸하시겠습니까? 예? 우리 하나님께서 없애겠습니까? 절대로 우리 하나님 그렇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정말 마지막 복음주자로 이제 잃어버린 양들을 찾아서 곳곳마다 다가게 하고 모든 얽매였던 줄과 사슬과 그리고 엉이 눌렸던 모든 결박들을 다 끊어버리시고 그들 속에 들어가서 이 복음을 전하도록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오늘까지 지켜주셨고 오늘까지 인도하시고 앞으로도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이를 붙잡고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뜨겁게 기도하고 이 사명 감당할 수 있는 힘과 용기와 능력 달라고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민족에게 놀라운 능력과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실 것이고 세계 열방이 깜짝 놀라가지고 그들도 우리처럼 일어나가지고 새 역사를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모든 흉악의 결박들이 다 끊어지고 압제당하는 자가 다 자유케 되어지고 생명, 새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서 그들이 시기가 나고 질투가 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드리고 저 잃어버린 양들도 전부 다 받아들여서 이마에 인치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소망을 가지고 힘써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돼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 민족에게 한글이라고 놀라운 위대한 선물을 주셨어요. 이거 가지고 가서 뭐 장사하라는 게 아닙니다. 이걸 가지고 가서 그 복음을 가서 증거하라는 거예요. 이 도구를 가지고 가서 열심히 가서 전하라는 거예요. 이 복음을 듣고 나가서 이제 한글이라는 도구를 가지고 모든 민족의 가슴 속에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심고 그들로 하여금 예수 믿게 만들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할 사명이 오늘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 손길문화원과 함께 동역하며 함께 기도하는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이 믿음을 가지고 성령 충만 받아서 전 세계에 이 복음을 전해 나아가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